이제 반복문까지 했죠. 이제 지금까지 한 내용을 좀 돌아보면 뭐가 있냐면 일단 출력, 출력했죠. 여기에는 프린트가 있고 그 다음에 변수의 선언과 사용, 그리고 조건문, 방금까지 반복했죠. 일단 조건에는 if, elif, else가 있었고 반복문에는 while과 for문이 있는데 for문은 안 했고 while문만 했죠. 그리고 또 했던 게 다중 반복이고 어, 지금까지 했던 내용이고요. 이런 걸 조합을 잘 해가지고 무언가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다음에 할 내용은 함수입니다. 함수. 이 함수에, 함수에서 이렇게 배웠던 내용을 전부 다 쓰는 거예요. 조합해가지고. 그리고 뭐 함수까지 하고 나면 그 뒤로는 뭐 리스트, dictionary, 뭐 객체, 또 심화적인 내용 하는데 어, 그때도 그때 이제 함수까지 다 포함되고 어, 함수 내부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거, 이런 제어문을 쓰게 될 거고요. 어, 함수를 이제 할 건데 어, 함수 자체의 개념이 있습니다. 자, 함수 개념. 일단은 함수에는 매개 변수와 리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매개 변수랑 리턴은 함수를 진행하면서 설명을 할 거고요. 함수의 개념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트를 열겠습니다. 이래. 자, 상황, 상황부터 어, 자, 여러분들 신입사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입사했는데 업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업무가 뭐냐면 일부터 십까지 출력인데 언어는 파이썬, 네, 파이썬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요청을 하면 여러분들은 이런 업무를 해야 돼요. 어, 그러면 프린트 일 해가지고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일만 하면 되겠죠. 이 코드만 쓰면 돼요. 그래도 나오니까 어, 몇 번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일일이 타이핑 해야 됩니다. 근데 복사 붙여넣기 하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린트 일부터 프린트 십까지 다 일일이 타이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들어온 일을 다 마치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퇴근해도 돼요. 여러 번 들어오면 뭐 그만큼 하면 되고. 그래서 시간이 지났는데 자, 입사한 지 한 삼 개월 됐어요. 어, 같은 일을 몇 번씩 하라고 하루에 어, 좀 정해져 있습니다. 한 백 번 정도? 그러면 이거 열 줄 타이핑하는 거 쉽죠? 백 번. 근데 이제 어, 육 개월 차에 천 번을 하라고 합니다. 천 번. 하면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머리를 써가지고 효율적으로 일하고 싶어가지고 어, 막 이런 업무 노트를 하나 만들어요. 업무 노트에다가 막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일 내용을 저장해놨습니다. 그러면 요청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적어 놓은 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업무 노트에 해야 할 일이 써있기 때문에 뭐 일일이 타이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축키만 몇 번 누르면 끝이에요. 어, 근데 이제 위에서 이제 지시사항이 들어왔어요. 지금까지 했던 거 십까지 출력했는데 십일까지 출력하라고 바꿔달라고 하면은 번거롭죠. 음, 손대야 하는 부분이 많잖아요. 육 개월 동안에 십까지 출력해 놓은 거 프린트 십일 이거 한 줄 다 추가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십일까지 출력해 놓은 거 겨우 해놨더니 이번에는 오까지만 출력하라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해놨는데 또 오는 너무 적은 것 같다 해서 다시 원래대로 십까지 바꾸라고 하면은 내가 이렇게 일 편하게 하려고 머리 쓴 게 의미가 없어지죠. 여기에만 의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어, 특정 업무의 단위가 아니죠. 하나의 작업, 하나의 작업으로 좀 정의를 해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할 거냐면 def, 어, 이거는 define입니다. 정의하다라는 의미의. 그래서 이런 작업을 이름으로 이름으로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이름의 작업은 이런 내용이다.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거다. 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콜론이 나왔으니까 들여쓰기 해주면 되고. 자, 그러면 프린트 일부터 십까지는 어디에 종속되어 있는지 아시겠죠? A라는 작업 이름에 종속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 달라고 하면은 프린트, 프린트문을 열 번 쓸 필요가 없죠. 정의한 게, 정의한 내용이 있으니까 하나의 작업 단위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청이 들어오면 그 요청에 대한 작업의 이름만 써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함수의 이름입니다. 함수명. 그리고 똑같은 함수명인데 차이점은 콜론이 있고 없고죠. 콜론이 붙은 내용은 작업 내용이고 콜론이 안 붙은 거는 해당 작업을 실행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함수의 이름을 쓰고 소괄호 써주면 그 함수를 실행하겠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함수를 실행하겠다라고 해서 함수의 이름을 찾아가 봤더니 안쪽에서 하는 일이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내용이죠. 한 번 더 쓰게 되면 요 밑으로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거 한 번 더 쭉 하겠죠.
이거는 첫 번째 호출된 거, 두 번째 일부터 십까지는 두 번째 호출된 거 각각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어. 두 번 실행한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호출한 거를 호출한 거 없이 이 전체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실행됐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죠. 자, 이거는 만들어 놓기만 한 거예요. 안 쓴 거죠. 그래서 함수를 만들어 놓기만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만들어 놓은 거를 이름으로 불러줘야 그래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존재하는 함수의 이름을 불렀을 땐 실행되지만 존재하지 않는 함수의 이름을 부른다면 어, name error 발생하죠. B라는 게 not defined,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호출하려는 함수랑 어, 그 이름을 올바르게 써줘야 돼요. 좀 작업 방식이 바뀌었죠. 좀 더 좋은 쪽으로 바뀌었는데 일부터 십까지 호출을, 아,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라고 하면은 A만 실행시키면 돼요. 요청 횟수대로. 뭐 세 번 정도 출력하라고 하면은 A만 세 번 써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작업해야 하는 내용이 바뀌면 손댈 부분은 내가 저 해당 작업을 이름으로 정의해 놓은 부분이죠. 십까지 출력하라 했던 거를 지금까지 했던 거 십일까지 출력하라고 하면은 이 한 문장만 새로 써주면 되죠. 작업 단위 내부에 추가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일까지 다 출력할 거니까 육 개월 동안 십까지 출력해놨던 거 일일이 다 프린트 십일 써줄 필요가 없는 거죠. 너무 많아가지고 오까지 출력해라. 그래도 상관없죠. 어차피 오까지만 출력하니까.
이해되시죠? 원래대로 돌려놓고 어, 그리고 어, 그래서 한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서 활용하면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일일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좀 더 좋은 거죠. 효율의 차이가 어, 많이 나는 거죠. 어, 그러면 이런 작업 단위 말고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거를 해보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건들지 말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되 전에 있던 거는 그대로 두라고 하면은 그런 내용의 작업을 만들면 되는 거죠. 일부터 오까지 출력이니까 다른 이름의 함수로 새로운 작업의 내용을 묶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출력하라고 하면은 해당 함수의 이름만 불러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존재하는 함수라면 그 함수의 이름이 존재하면 찾아가서 그 내부에 있는 일을 실행하는 게 이 함수입니다. 그래서 함수를 정의할 때는 define이라는 시스템 키워드를 써야 되고 그 옆에다가 함수의 이름, 소괄호, 콜론 써야 됩니다. 음, 그러면 함수를 정의하는 거 배웠고 어, 방금까지 이제 반복문 했으니까 A라는 함수를 오백 번 실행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오백 번 실행하라고 하면 얘를 오백 번 반복할 거니까 오백 번? 오백 번 너무 많으니까 백 번으로 해보죠. 반복문 안에다가 백 번 실행하는 반복문 안에다가 가두면 되겠죠? 이렇게 반복문이라는 입장에서 보면은 함수도 반복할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 백 번 있는 거예요. 만약에 B를 뭐 세 번 반복하고 싶다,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세 번씩 실행된 게 맞죠?
그리고 만약에 없는 함수를 실행시키려고 한다. 그때 나오는 어, 원래는 나오면 안 되는데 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쿠키가 남아있어서 그럽니다. 쿠키? 아니 캐시? 어, 캐시가 남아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톱니바퀴 있죠? 설정에서, 아, 설정이 아니라 여기 이거 눌러가지고 이거였나? 어, 설정 옆에, 설정이 아니라 어, 이거. 자, 이거 누르고요. 런타임 연결 해제 및 삭제 어, 이거 클릭하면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로그 그런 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실행할 땐 당연히 연결이 해제됐으니까 조금 느리고 실행해 보면 어, B 같은 거 없다라고 나오죠. 음. 그래서 어, 내가 함수를 쓸 때는 먼저 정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 편하니까 쓰는 게 함수고 어, 여기까지가 함수의 개념이었고 어, 이렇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음, 이거 문제 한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